수면은 과학입니다. 매트리스는 누웠을 때 신체에 가해지는 압력을 낮춰줄 수 있어야 좋은 제품입니다. 그럼 어떤 매트리스가 압력을 잘 낮춰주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? 바로 날계란 테스트입니다. 준비됐죠? 우리 더미? 이렇게 계란을 우리 더미의 등 뒤에 붙이고 더미를 와이어에 매달아서 매트리스 위 일 미터에서 떨어지는 겁니다. 정확한 비교 실험을 위해 카메라와 침대, 그리고 와이어의 위치를 고정했습니다. 먼저 일반적인 스프링 매트리스입니다. 더미가 매트리스 위로 떨어지면 계란이 깨졌습니다. 이 침대는 이제 못 쓰는 겁니다. 다음은 폼 매트리스입니다. 아까와 같이 더미가 매트리스 위로 떨어지면 역시나 계란이 깨졌습니다. 이 침대도 못 쓰는 겁니다. 이제 일 미터가 너무 높았던 걸까요? 매트리스가 일 미터 낙하의 충격을 분산시키지 못해 계란이 깨지고 말았습니다. 그럼 퀵슬립 매트리스는 어떨까요? 아까와 같은 조건에서 더미가 매트리스로 떨어지는데요. 계란은 멀쩡합니다. 퀵슬립 매트리스는 낙하하는 충격을 잘 분산시켰고 계란이 깨지지 않은 것입니다. 그렇다면 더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어떨까요? 계란은 멀쩡합니다. 역시 퀵슬립. 차이가 보이시나요? 과학의 차이를 느껴보세요. 퀵슬립이었습니다.